5대 광역시도 뭐 수도권을 따라가는데 조금 속도가 좀 늦을 겁니다. 크지 않은 돈으로 시장을 만약에 좀 내다보신다면은 일자리하고 구매력 중심으로 좀 보시고, 그중에서 결국은 MZ세대들이 어디가 살고 싶어 하느냐.
자, 그러면 이제 인천 경기 5대 광역시만 한 줄 평씩 좀 한번 해주신다면요.
전반적으로 지금 인천 경기는 서울을 따라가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수도권과 지방이 서로 지금 이원화되어 있는 어떤 그런 양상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근데 재밌는 것은 올 들어서는요, 경기도보다 인천이 더 올랐습니다. 이게 왜 그런 거냐면은 물이 보면 아래로 흐르죠. 그러니까 비슷한 겁니다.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가격이 좀 싸니까 인천 쪽으로 더 수요가 몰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지금 경기 지역을 보면은 올 들어서 상반기 한 1.8% 정도 올랐고요. 인천은 더보다 더 올랐어요. 2.38% 정도 올랐죠. 조금 더 올랐죠. 근데 집값은 2022년에 모두 22% 빠졌어요. 작년에 경기도가 한 5.6% 올랐고 인천은 한 3% 좀 안 올랐습니다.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요가 그쪽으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 지역 역시 서울하고 제가 유사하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7월에 잠정지수가 경기가 0.61, 그 다음에 인천이 0.48이잖아요. 이 방향성을 마이너스는 못 가져갑니다. 이 정도 되면은. 그래서 좀 더 회복세가 더 진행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비수도권 같은 경우는 약간 울퉁불퉁한데 대체적으로 그냥 뭐 조정 양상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행히 이제 부산이 6월에 한 약간 강보합으로 반등을 했습니다. 0.12 정도 되는데, 뭐 지난해 말에 비교해 보면 여전히 뭐 낮은 수준이라고 보시면 되고, 울산은 좀 달라요, 부산하고. 작년에 한 2.7% 정도 올랐거든요, 실거래가 기준으로. 올 들어서 한 0.42 정도 올랐어요. 그래서 울산하고 부산하고 다릅니다. 대구는 뭐 안 좋다는 얘기 많이 들었었을 거고 계속 내림세를 보이고 있죠. 상반기에 그 1.7%가 빠졌고요. 광주도 작년에 좀 오르긴 했는데 뭐 0.3% 정도 올랐지만 올 들어서 또 확 빠져버렸어요. 그러니까 2.6% 정도 빠졌고, 대전하고 세종시는 작년에 생각보다 많이 올랐습니다. 대전은 작년에 4.4% 오르고 세종시는 7.2% 올랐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약간 빠지죠. 대전하고 세종시는 작년에 많이 올랐습니다, 생각보다. 대전이 작년에 한 4.5%, 세종시는 한 7.2% 올랐는데 올 들어 상반기까지 보면은 대전은 0.87 정도 마이너스고 세종시도 아마 1.8% 정도 떨어졌어요. 자, 이걸 이제 대체적으로 보면 어떻게 됐냐면은 약간 조정국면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작년에 확 올랐던 데는 올해 좀 안 좋고, 그죠? 작년에 좀 빠졌던 데는 조금 이제 꿈틀거리고 이런 수준인데, 그래서 제가 뭐 5대 광역시도 뭐 수도권을 따라가는데 조금 속도가 좀 늦을 겁니다. 뭐 이 정도로 저는 보고 있고, 그래서 올 연말 정도 되면 조금은 뭐 나아질 것 같고, 내년 이맘때 되면은 지방도 아마 회복세 얘기가 나올 거로 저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내년부터 지방도 그렇게 입주 물량이 많지는 않습니다.
그럼 지방에서 가장 강력하게 상승 가능한 지역은 좀 어디가 될까요?
그것도 역시 지금 보면은 좀 두드러지게 좀 오르는 데가 강원도, 그 다음에 전북, 그 다음에 뭐 제주도 이런 데입니다. 근데 강원도는 작년에 좀 좋았어요. 하실상 물가 상승률도 안 되죠. 뭐 1.5% 정도 오르긴 했는데 올 들어 또 상반기에 오히려 0.3% 떨어졌어요. 충북도 작년에 강보합 보였다가 올해도 빠지고, 전북도 작년에 빠졌거든요. 마이너스 한 1.8% 정도 빠졌다고 올 들어서 한 1.2% 오르고, 제주도는 작년에 0.7% 오르다가 올 상반기에 좀 많이 올랐어요. 1.5% 정도. 그래서 보면은 지방은 뭐 특별하게 이게 추세 같은 게 없어요. 그죠? 그래서 조금은 지금은 좀 회복 체력을 다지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다행히 지금 지방도 7월 잠정치를 보면은 약간 강보합이에요. 플러스 0.05 정도 되어서 아직은 바닥을 얘기하기는 좀 이르긴 하지만 뭐 저는 그냥 바닥을 다지는 양상으로 아마 진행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다만 지금은 지방은 과거에는 거의 이게 이제 서울하고 비슷하게 같이 갔단 말이에요. 이게 이제 지역 동조화 현상 이런 얘기 했는데 지금은 동조화라기보다는 추세는 같은데, 그죠? 약간 차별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양극화는 아니다. 영원한 양극화는 없다. 저는 오히려 양극화 사회보다 격차 사회가 더 맞은 것 같다. 그러니까 서울이 10% 오르는 동안에 뭐 지방 하나 2% 오르고 이런 양상이 좀 되지 않을까 보고 있고요. 물론 지방이 지금 잘 아시다시피 뭐 미분양도 전체의 한 80% 되고 뭐 젊은이들이 자꾸 이제 서울로 올라오기도 하고 또 지역 경제도 튼실하지 않고 이렇게 있긴 하지만 입주 물량이 그렇게 많지는 않기 때문에, 그리고 이미 어떻게 보면 서울 오르는 동안에 안 올랐잖아요. 인플레이션이 심하게 나타나는데 불구하고 지금 지방에 그 채 반영이 안 됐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뭐 너무 낙관적으로 볼 필요도 없고 너무 비관적으로 볼 필요도 없는 것 같고, 약간은 조금은 시간이 지날수록 저는 좀 나아질 거다, 뭐 이 정도로 좀 보고 있습니다.
성장하는 도시와 소멸하는 도시의 차이는 뭘까요?
가장 큰 거는 일자리 문제 아니겠어요? 결국은. 근데 이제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거하고 약간 좀 달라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두 가지를 보통 시장을 볼 때 보는데, 하나는 이제 자본의 힘, 또 하나는 젊은 인구의 힘, 이 두 가지로 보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젊은 인구가 많이 모여 있는 곳에 성장성이 더 있는 거죠. 흔히 말하면 이제 이런 얘기를 하거든요. 그 거주지가 있잖아요. 그 지역의 평균 연령이 낮은 지역이 아마 훨씬 더 회복 탄력이 강하고 뭐 성장하는 도시다, 이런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 하잖아요. 젊은 세대들이 이 테이크아웃 커피 들고 왔다 갔다 하는데, 아기 울음소리가 들리는데, 네, 그런 데가 유망한 곳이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 부산 같은 데 가보면 알아요. 부산에 가보면은 부산이 요새 활기가 뜨는 데가 두 군데거든요. 해운대하고 명지국제신도시, 이쪽에 젊은 인구들이 많습니다. 제가 한번 투어 해봤거든요. 확실히 도심하고 도심 공동화가 심각하거든요, 부산은요. 네. 거기하고 명지신도시나 해운대하고는 좀 많이 차이 납니다. 특히 명지신도시 같은 경우는 제가 가봤는데 거의 상가가 빈 게 없던데요. 근데 그 동네를 가보면은 학원이 좀 많은데 아무래도 젊은 인구가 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런 패스트푸드가 많은데 이런 데들이 보면 확실히 좀 활기찬 어떤 그런 도시라는 걸 좀 알 수가 있는 것 같고, 근데 이제 부산도 보면은 뭐 이런 데 영도구라든지 중구 이런 데는 뭐 굉장히 좀 공동화가 심하잖아요. 심지어 뭐 비둘기보다 사람이 더 적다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런 정도로 심각한 문제인데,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은 지방일수록 앞으로 또 다른 양극화가 만들어집니다.
네.
어떻게 보면 또 다른 격차 이런 게 아마 만들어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시장 특징 중에 하나가 지방에서 또 다른 양극화가 빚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런 모습이 나타날 것 같고, 그런데 무조건 부동산을 볼 때에 그 가격도 봐야 되거든요. 근데 그거는 뭐로 결정하냐면은 그거는 돈이 결정하는 겁니다. 물론 젊은 사람이 많고 그 도시가 활기차면은 돈이 유입되는 게 더 많을 수가 있잖아요. 그죠?
네.
근데 반드시 또 서울에 보면은 그렇지도 않거든요. 가령 뭐 압구정 같은 데 보면은 젊은 분들이 거의 없잖아요. 그 약간 실버타운화 된 것 같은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어요.
워낙 부촌이니까요.
예. 근데 그거는 뭐냐, 돈의 힘이라고요, 그거는. 그곳에서는 이제 머리가 이제 희끗희끗한 분들이 많이 살지만 부자들이 많이 살잖아요. 이게 이제 보통 부동산을 얘기할 때 돈을 두 가지를 얘기하거든요. 하나는 이 동네 돈, <laughs> 동네 자본이 있어요. 하나는 외지 자본, 외지돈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보통 부동산 가격적인 측면에서 본다면은 그 동네가 말하는 가격이 오르려면은 이게 동네 자본하고 외지 자본하고 이게 합쳐져서 이 확대 재생산이 돼야 돼요. 이 동네 자본은 실수요죠. 외지 자본은 뭐예요? 투기적 수요죠. 그러니까 두 가지를 좀 같이 보는 데가 뭐 유망한 곳이라고 보면 되고, 결국은 이제 부동산 가치는 돈의 힘하고 그다음에 젊은 인구의 힘이 결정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는 뭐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이 뭐 아주 뭐 이렇게 막 그 몇천억대 부자분들은 아니시잖아요, 일반적으로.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크지 않은 돈으로 시장을 만약에 좀 내다보신다면은 일자리하고 구매력 중심으로 좀 보시고, 그 중에서 결국은 MZ세대들이 어디가 살고 싶어 하느냐, 여기 좀 어떻게 보면은 그 동네의 어떤 가치를 결정하는 요인이 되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해볼, 결국 무슨 얘기냐면 대부분이 젊은 인구들이 많이 사는 동네 그 주변에는 일자리가 많습니다. 그렇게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10년 후 수도권에서 지금보다 좋아질 입지는 어디고, 그리고 용산은 시간이 지나면 언젠가 강남까지 따라잡거나 넘을 수도 있을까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수도권의 큰 그 지도, 지형도를 본다면요, 약간 돈은 좀 남쪽으로 내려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큰 축으로 보면은 북쪽보다는 남쪽이겠죠. 그래서 이제 경부 고속도로를 따라서 약간 돈이 남아하는 것 같은 느낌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본다면은 큰 축으로 본다면은 뭐 하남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수원, 그다음에 화성, 평택, 안양, 뭐 이런 쪽, 이런 쪽이 아마 앞으로 성장성이 더 있지 않을까. 그쪽이 또 업무지구도 많기 때문에, 물론 이제 한강 이북도 업무지구가 많이 들어선다면은 당연히 그거는 또 다른 어떤 뭐 지형도가 만들어지겠지만, 현재로 봤을 때는 조금은 남쪽이 좀 더 입지가 좀 낫지 않느냐, 뭐 이렇게 지금은 좀 보고 있습니다. 예.
용산은? 네.
용산이 과연 강남을 넘어설 수 있을 거냐? 비슷해지지 않겠어요? 근데 우리가 부촌을 바라볼 때 결국 강남 부촌을 얘기하는 거죠. 부촌은 이동하지 않습니다. 부촌은 분산합니다. 분산. 하나 더 생기는 거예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강남 못지않게 아마 성장할 곳이 저는 성수하고 용산 정도를 보고 있는데, 실제 이런 재밌는 통계가 있어요. 2022년 통계청에 주택 소유 통계라는 게 나옵니다. 외지인들이 어느 정도 그 동네에 집을 갖고 있는지를 보는 통계가 있는데 1위가 용산입니다. 외지인이라 하면 뭐냐면은 경기, 인천 지방 분들이 이제 서울에 주택을 어느 정도 갖고 있느냐, 이 비율을 이제 어떻게 보면 외지인 비율이잖아요. 용산이 확실히 22.3%로 1위예요. 두 번째로는 강남구입니다. 강남구가 19.2%. 강남구보다 용산구가 더 위라는 게 좀 놀랬거든요. 그 다음에 서초 송파는 한 17% 정도 됩니다. 17.5% 정확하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지역 높은 데도 있어요. 뭐 강서구가 18.8, 마포구가 18.6, 중구가 17.8, 영등포구가 아마 17.1% 정도 되는데, 여기에서 마포구도 아마 외지인들이 좀 선호하는 것 같고, 강서구도가 높잖아요. 강서구가 어떻게 보면은 강남구 다음으로 높잖아요. 혹시 강서구가 이제 김포나 인천하고 이렇게 가깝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아마 사놓는 분들이 일부 좀 있지 않을까. 강서구 쪽에 마곡지구라든지 이런 쪽에 막 그렇게 좀 분석을 해보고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거는 용산이 뭐 성장성 이런 것들은 뭐 다 아실 거고, 그런데 강남을 과연 뛰어넘을 거냐, 이 부분은 그거는 국제업무지구 그거 있잖아요. 다 개발되고 난 다음에 봐야 될 것 같고, 과연 강남구를 뛰어넘을 건지 부분은 조금은 좀 두고 봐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강남 불패는 어디서 나온 거냐면은 강남 주거 프리미엄에서 나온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보통 세 가지 요소를 얘기하거든요. 그러면은 일단은 학군을 보겠죠. 학군, 뭐 교육 여건이라고 보면 돼요. 사교육을 포함해서. 두 번째 일자리, 그죠? 그다음에 세 번째로는 각종 뭐 지하철이라든지 뭐 쇼핑 시설이라든지 문화시설 같은 이런 편의시설이잖아요. 이 삼박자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프리미엄 삼박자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교육, 그다음에 직장, 그다음에 편의시설이잖아요. 그러면 용산이 지금 앞으로 성장성이 엄청 뛰어난 걸 맞죠. 근데 교육적인 측면에서 조금은 강남에 좀 밀리는 게 있고요. 업무시설은 아마 국제업무지구 들어오면 많이 달라지겠죠. 편의시설 같은 거 보면은 뭐 좋죠. 왜냐면 뭐 용산에 그 뭐 여러 가지 그런 박물관들도 많긴 한데, 근데 용산이 아마 제 생각에는 결론적으로 강남을 뛰어넘으려면은 교육 문제에서 아마 지금보다 훨씬 더 선호되는 지역으로 아마 탈바꿈이 돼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실제로 동부이촌동에 사시는 분들 보면은 중학교 마치면은 강남으로 또 이렇게 옮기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뭐 가격적인 측면에서는 뭐 용산 아파트가 강남을 뛰어넘을 수 있겠죠. 근데 전체적으로 이른바 강남이라는 그런 상징성이 단순하게 집값만 가지고 결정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세 가지 요소를 본다면은 조금 더 바뀌어야 된다, 뭐 이런 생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 예.
자, 박사 오랜만에 김작가 TV 나와주셨는데, 자, 올해 이제 4분기 한국 부동산 시장이 찾아올 주요 변화랑 투자 기회 한번 짚어주신다면요.
정부의 정책과 보조를 맞춰야 된다고 봅니다. 정부가 지금 여러 가지 진입 장벽을 높일 겁니다. 그게 대출 규제든 아니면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지정하든 그걸 서울시에서 하겠죠. 그래서 속도 조절을 할 가능성이 저는 다분히 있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지금 서울 아파트는 제가 봤을 때 약간 계륵입니다. 과열권 초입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너무 많이 올라서 지금은 저가 매수하기가 조금은 쉽지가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마 자기 자신을 미워할 거예요. 왜냐? 그 쌀 때 안 샀거든요. 대부분이 옛날 가격을 알면 잘 사기가 어려워요.
그렇죠.
만약에 살려고 그러면은 절박하고 간절해야 됩니다. 이게 쉽지 않은 의사결정이라고 보고요. 근데 집을 그래도 꼭 사야 되겠다면은 조금은 주춤할 때 사시면 어떨까 싶어요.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막 추격 매수 하시는 거는 좀 개인적으로 반대. 그래서 막 2, 3억 올라와 있는 그 매물을 그대로 사면 나만 호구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은 어떻게 하든 좀 매입가를 낮출 생각을 좀 많이 해보시는 게 중요하다. 가격 메리트가 여전히 중요하다 말씀을 좀 드리겠고, 절대로 흥분하지 마라. 충분히 아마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있을 거고, 그리고 제가 자꾸 지표 그만 보고 현장에 가서 좀 답을 좀 찾아보십시오. 현장에 가시면은 의외로 상상하지 못했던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말씀을 드리는데, 제가 요번에 작년에요. 제가 아는 분 중에서는 작년에 전세값으로 집을 사신 분도 계세요. 당일날 계약금부터 잔금까지 다 해달라는 거예요. 그러면 좀 의심스럽잖아요. 변호사 대동하는 거죠. 함부로 안 사잖아요. 그런 경우도 많이 봤고, 외국인이 갖고 있는 매물을 뭐 좀 싸게 팔겠다 이런 경우도 많이 봤고요. 그래서 좀 답답하시겠지만 마법의 상품은 없거든요. 마법의 해결사는 없어요. 어차피 세상살이가 다 뭐 고단한 거니까 그 집 산다는 게 보통 어려운 게 아니에요. 왜냐하면 이게 인생에서 가장 그 쇼핑이기 때문에. 근데 제가 의사결정 장애를 겪고 있는 분한테 말씀을 드리고 싶으면은, 작년에 제가 부동산 심리 수업이라는 책을 썼잖아요.
네.
그게 영끌 B2 하신 MZ세대를 위로하는 힐링곡이었단 말이에요. 그 너의 탓이 아니다. 분위기가 그런데 상황의 힘으로부터 누가 자유롭겠느냐. 심지어 로펌 변호사는 11억짜리 아파트를 대출 9억 5천 내도 샀다. 너보다 똑똑한 사람, 너보다 잘 나가는 사람, 너보다 좋은 직장 나온 사람도 다 상투 잡았다. 그만 너 자신을 괴롭혀라. 이제는 인생의 수업료였다고 생각하고 새 출발을 하시라라고 했는데 책이 안 팔렸어요.
네.
그게 무슨 얘기냐? 집을 2021년에 비싸게 산 사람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고통스럽지 않다는 걸 제가 느꼈어요. 왜냐? 내가 사는 곳이니까요. 근데 생각보다 집을 싸게 던진 사람들이 훨씬 고통스러워합니다. 10년 가요, 10년. 제가 아는 분이 고향 사시는 분이었는데 반포집을요, 이걸 10억 주고 파셨어요. 이거 4년 뒤에 30억 됐거든요. 이분 못 견뎌요. 내 자신이 미워서 이게 못 견뎌요. 그래서 이분 진짜 병원도 몇 번 왔다 갔다 하셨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보니까 비싸게 집을 산 사람보다 집을 싸게 판 사람들이 훨씬 더 고통스러워하고 그거로부터 못 견뎌하고 엄청난 트라우마와 상흔에 시달린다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뭐냐면은 지금 과연 집을 사야 될 거냐 말까 될 거냐 아무도 얘기해 줄 사람 없어요. 그 누구 전문가 말 믿고 그걸 믿고 하시겠어요? 하지 못해요. 겁이 나가지고. 아니 내 인생을 내가 마음대로 하는 건데 그 남의 얘기를 듣고 그 맞지도 않는 전문가들 얘기 듣고 하실 거예요? 제가 전문가 말 믿지 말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제가. 그러면은 내가 진짜 집을 꼭 사야 될 거라면은 저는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막상 현장에 한번 가보시라고. 가보시고 가보셔서 가슴이 떨리면 사세요. 손이 떨리면 사시면 안 돼. 대출이 너무 많다는 얘기. 온몸이 떨리면 사시면 안 돼. 그건 빨리 병원 가셔야 돼. 오한이 돌면 병원 가셔야 돼. 분명히 아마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서 다리품을 좀 많이 파셔가지고 조금은 절실하면은 절박하면 집을 살 수 있어요. 근데 대부분 분들이 옛날 가격을 기억하고 있기 때문에 의사결정을 못 내립니다. 제가 사라고 얘기도 안 사실 거고 사지 말라고 해도 안 사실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꼭 집을 사야 될 것인지에 대해서 자기 확신이 좀 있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럼 개인적으로 꼭 저희 시청자분들에게 말씀하고 가시고 싶은 투자 조언 있나요?
딱 세 가지 말씀 짧게 드릴게요. 거인의 어깨 위에서 투자 지형도를 보시라는 말씀을 먼저 드릴 거예요. 지금 투자 트렌드는 부동산에서 금융으로 가는 겁니다. 로컬에서 글로벌로 가는 거고요. 대면에서 비대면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부동산은 장기적으로 보면은 저는 별로 그렇게 메리트가 없는 상품이 될 거다. 일본에는 NHK에 하루 종일 부동산 뉴스 안 다룹니다. 앞으로 20년 뒤에는 부동산 전문가라는 직업 자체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부동산은 대표적으로 로컬 대면 자산이죠. 앞으로 비대면으로 간다 말씀드렸잖아요. 젊은 사람일수록 그리고 지방에 계시는 분일수록 글로벌 금융 공부를 하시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게 훨씬 더 부를 이루는 빠른 길이라고 보고요. 집 한 채 빼고는 정말 저는 글로벌 금융에다가 아마 묻어야 되는 그런 세상이 올 것 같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근데 다만 여러분이 가장 큰 실수하는 게 하나가 먼 미래와 가까운 미래를 구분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2년 뒤의 미래와 20년 뒤의 미래를 구분하실 줄 아셔야 돼요. 지금은 인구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은 수급의 문제입니다. 건설회사들이 지금 집을 안 짓고 있다는 게 문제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여러 가지 논문을 보면은 인구 쇼크가 오려면은 2040년 정도 되나야 온다는 말도 있고, 이때가 아마 가구수가 줄어드니까 아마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먼 미래를 보고 지금의 현상을 해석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착시현상이 나타납니다. 먼 미래 공포까지 지금 가까운 미래를 섞어서 전망하는 이런 오류를 빠지시면 저는 안 된다고 저는 말씀을 드려요. 부동산 비중을 50%로 좀 줄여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만 너무 극단적인 비관론이나 공포론은 저는 바람직하지는 않다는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대출을 좀 적절하게 가져가시면 좋겠어요. 요새 MZ세대들은 너무 급해요. 너무 단박에 모든 것을 이루달라고 보니까 뭐 비전 경제학의 기본, 뭐 어떻게 보면 대출을 모르면 뭐 상식이 없는 사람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데 저는 그건 아닌 것 같고요. 이번에 한번 고금리 때 한번 힘들었잖아요. 그래서 대출은 제 생각에는 단기적으로는요, 집값이 50% 이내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는 한 30% 정도 가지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 너무 이게 부채 만능주의에 좀 빠지지 마시고, 그러니까 대출은요, 잘 쓰면 나한테 삶의 언덕이 되지만 잘못 쓰면 이게 나한테 재앙이 되는 거거든요. 이 대출이 모기지죠. 모트게이지잖아요. 예, 모트가 영어로 이제 그 죽음이라는 말입니다. 죽음을 서약으로 빌리는 돈이 대출입니다. 남의 돈 무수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 말씀 꼭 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드리고 싶은 거는 마지막으로 삼품이라는 건데, 저는 발품, 손품 아시겠죠? 발품은 손품은 많이 검색해 보는 거. 머리품이죠. 머리품은 균형추를 갖는 거. 한쪽에 쏠리지 않고 너무 긍정적인 사람도 말 들을 필요도 없고, 너무 비관적인 사람도 들을 필요 없고, 내 스스로 중심을 잡는, 저는 이게 더 중요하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특히 유튜브가 이제 하나의 보편적인 하나의 정보 전달 매체가 되면서 너무 이런 알고리즘에 의해서 너무 경도되는 경향이 강해요. 가장 중요한 게 밸런스거든요. 밸런스를 갖는 건데 쉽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평론가 분들이나 뭐 전문가 분들, 뭐 그분들도 나보다 공부 많이 했을 테니까 뭐 아는 게 많겠죠. 그렇지만 한 사람한테 얘기를 듣는 건 좀 위험한 것 같고, 여러 사람 얘기를 모아서 중지를 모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특히 한쪽 방향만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전문가분들은 조금은 조심해서 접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전망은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동산 평론가보다는 항상 실수요자 마인드를 갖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 그리고 전망 이런 거 잘 안 맞습니다. 자, 하나만 하고 끝낼게요. 상승기 때는 3주택자들이 전망이 가장 맞습니다. 설문조사를 해보면 하락기 때는 무주택자가 맞아요. 자기 견해를 가지고 자기의 어떤 이해관계를 가지고 시장을 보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항상 중요한 게 좀 멀리서 바라보시고 그다음에 좀 더 어떤 일방적인 얘기를 듣기보다는 팬덤이 되기보다는 스스로 어떻게 보면은 좀 더 냉정한 균형추를 가지는 어떤 그런 실수요자가 되는 게 저는 가장 중요한 게 아닌가 뭐 이런 생각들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부동산도 이제 상승 얘기하시는 분이 있고 하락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리고 그 양 정보를 취합해서 이제 선택은 개인이 해야 되는 거니까, 투자의 책임은 결국 개인의 몫인 거니까 여러분들이 잘 시사 선택하셔서 의사결정할 수 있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네. 네.
오늘 만남의 손님은 박원갑 박사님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소중한 시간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김작가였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맙습니다.